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플러터의 기본 위젯인 Text, Icon, Image 위젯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개의 위젯은 사용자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위젯이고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ext 위젯 같은 경우는 우리가 Hello World를 보면서 우리가 많이 봐왔던 위젯이에요. 코드를 보시게 되면 기존의 Text 위젯을 활용해서 Hello 위젯을 출력을 하였고요. 이 상태에서 스타일을 추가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컨트롤 스페이스를 누르게 되면 여러 개의 속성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속성들 중에서 스타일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다시 컨트롤 스페이스를 또 눌러주시면 Text 스타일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속성들은 모두 다 외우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어, 이런 속성이 필요한데 라고 하신다면 검색을 하신 다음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던 속성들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어 주시면 조금 더 확장을 하기가 편하시겠습니다. 스타일, Text 스타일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를 누르면 자동 완성 내비게이션이 나오기 때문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컬러, Text 컬러를 변경을 해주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컬러 오렌지 말고 어떤 색깔을 할까요? 블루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지금의 main Dart를 실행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저는 자동 reloading으로 인해서 파랑색으로 바뀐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속성을 한번 주게 되면 컬러 이외에도 폰트 사이즈, 폰트 사이즈도 설정을 해주실 수 있고요. 오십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저장을 하고 나면 조금 더 커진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Font bold weight를 줌으로써 두껍게 처리도 가능하고요. 두꺼운 글씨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Text 스타일을 값을 입력을 하고 Text 위젯의 값을 꾸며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속성들은 다 외우지 마시고요. 개발을 계속 하시다 보면 익숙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후에는 조금 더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 확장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문자를 보여줄 수 있는 Text 위젯을 학습을 하였고요. 두 번째로는 이미지 위젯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작성을 하셨던 Text 위젯은 주석 처리를 할 거고요. 여러분은 라인을 삭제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child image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asset부터 사용을 해볼게요. 이미지 asset 선언을 해주시고요. 안에는 이미지 파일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파일은 사전에 미리 하나 저는 저장을 해 놓았고요. 지금 처음 작성을 하시는 분이라면 플러터 로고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하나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쭉 들어가신 다음에 우클릭을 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주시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받으신 후에 이미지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최상위 Hello Flutter 최상위 디렉토리에 new해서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미지라고 생성을 하였고요. 그렇게 만든 디렉토리 안에 이미지 파일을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를 넣어 주신 다음에 pubspec yaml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YAML 파일 안에 이미지 파일을 등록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YAML 파일은 지금의 앱의 설정을 담당하는 파일이겠습니다. asset enter image라고 디렉토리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로 하는 asset을 미리 등록을 해놓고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 asset들을 코드상에서 불러와 주실 수 있고요. 조금 빠르다 싶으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YAML 파일은 설정을 위한 파일이고요. 이미지 같은 경우는 사전에 미리 등록을 해놓고 asset이라는 속성에 디렉토리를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별 파일로 등록을 해주셔도 되지만 이렇게 디렉토리를 통째로 입력을 해주시면 이 안에 있는 이미지 파일들이 모두 등록이 되겠습니다. 저는 모두 등록을 하기 때문에 디렉토리를 통째로 입력을 하였고요. 다시 돌아오신 다음에 어, 주의하셨지만 플러터 최상위 asset, image, 이 띄어쓰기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띄어쓰기에 민감하기 때문에 탭을 눌러서 띄어써 주시고요. 줄 맞춤이 잘 되어 있는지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의 주석을 풀어주시면 앞에 공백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걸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이유로 저는 밑에 다시 작성을 하였습니다. 이미지 디렉토리가 등록이 되었으니 다시 돌아오신 다음에 asset 안에 이미지 슬래시 플러터 로고 피엔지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밑줄이 나와 있는데 const를 지워달라 라고 하네요. const를 지우고 다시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이미지를 디렉토리에 직접 등록을 하는 경우는 pubspec yaml의 설정 파일을 등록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코드는 이미지 asset을 사용해서 저장된 이미지를 갖고 왔다면 네트워크를 통해서 직접 가지고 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를 선언을 해주시고요. 이 안에 이미지 파일을 링크를 직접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미지 링크 보시게 되면 이미지 링크 복사를 해주시면 이미지를 링크를 통해서 직접 가지고 오실 수도 있어요. 지금의 링크에 피엔지 이미지를 갖고 왔고요. 이 주소를 통째로 복사를 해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의 디렉토리에 저장된 이미지가 아니고 링크를 통해서 이미지를 갖고 온 모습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asset과 네트워크 이 둘을 구분을 잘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같은 경우도 속성 중 컨트롤 스페이스를 누르면 여러 개의 속성들이 존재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필요에 따라서 속성들을 선택을 하고 opacity를 하면 투명도도 존재를 하고요. 속성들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기도 조절이 가능하고 색깔도 변경이 가능을 하겠습니다. 이 모든 속성을 강의를 통해서 볼 수 없기 때문에 잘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으로 Ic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Icon 같은 경우는 Icon 위젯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Icon 위젯을 선언을 해주신 다음에 icons라고 해서 s를 붙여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이 모든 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아이콘이겠습니다. favorite을 사용을 해서 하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밑줄이 있어서 다시 const를 붙여 주었고요. 아이콘을 하트 favorite 모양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또한 사이즈, 컬러, 크기 같은 weight 같은 속성들이 여러 개 존재를 하고요. 필요에 따라서 속성을 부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con 같은 경우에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Icon 종류는 공식 사이트에서 종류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링크는 아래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사이트로 와주시면 정말 많은 아이콘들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아이콘들을 보고 필요한 아이콘을 선택하신 다음에 우리의 앱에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사용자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Text, 이미지, Icon 위젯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렬을 할 수 있는 column, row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